촬영부터 다른 모두라면 시즌 3! 여기서 언니가 교육적 측면의 시리즈를 하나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1, 2, 3편이 이어질 건데 주제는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 시간에 대해서 여러분 10대들한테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뭐죠? 언니보다 시간이 많잖아. 그리고 뭐든지 성공하려든 뭐든지 잘 되려면 시간이라는 재료가 많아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늦잠 자지 마라, 시간 안에 빨리 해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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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 말이 10대 때는 물론 안 들리긴 하지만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되는 시간에 대한 개념, 시간, 사전적 개념 말고 왜 시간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언니가 오늘부터 1, 2, 3편을 찍을 텐데 꼭 여러분 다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간에 대해서 언니가 잘 정리했기 때문에 많이 오늘 보고할 거예요. 어나더레벨, 세상에 못 들어본 말들로 정리해 드릴 테니까 잘 도움이 되도록 학습하도록 합시다. 자, 시간을 스펙으로 써야 돼. 시간이 많은 사람이 이기거든. 스펙하면은 줄줄줄줄줄 내가 쓸 게 많은 게 아니라 시간을 스펙으로 만들어야 돼. 시간이 많아야 성공하니까. 똑같은 일을 해도 시간을 잘 쓰면, 시간이 많으면 성공한다는 얘기예요. 나보다 유리한 이유가 뭐야? 앞으로 나보다 잘 될 수 있는 이유가 뭐야? 시간이 많아서잖아. 시간이란 자체가 한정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어떻게? 쓰는 방법이 다른 사람들이 이긴다는 거야. 쓰는 방법이 다른 사람들이 성공한다는 겁니다. 즉, 성공자들은 시간을 잡고 시간을 단축해서 성공시킨 거야. 똑같이 사는데. 그래서 게으른 사람, 부지런한 사람 얘가 나오는 거겠죠. 자, 시간을 아껴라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죠. 요거 약간 비틀어서 언니가 얘기해보면 시간은 때라는 말로 바꿀 수 있지. 때는 기회라는 말로 바꿀 수 있어요. 그쵸? 자, 기회라는 말에 이런 속담이 아닌 어나더 레벨의 말이 있어요. 기회는 뒷다리가 없다는 말이 있어. 완전 와닿지? 기회는 뒷다리가 없어요. 뭘 모르고 사는데 15년이야. 영유아기나 초딩 때 그냥 막 그냥 뭘 모르고 그냥 훅 지나가는 게 15년이에요. 늙어서 희망 없이 사는 게 또 인생 말년, 그게 또 20년이다. 그럼 벌써 35년 날라갔지? 먹고 싸고 이동하는 우리가 삶을 영위하는 데 쓰는 시간이 5년이에요. 어라, 지금 40년 날라갔음. 자는데 15년. 고민하고 멍 때리고 유튜브 보거나 이렇게 멍하니 있는 시간이 10년이야. 그럼 지금 몇십 년 날라갔어? 인생 다 나간 거야. 즉 우리가 한 80세 봤을 때 15년 남아요. 이 15년을 이때 내가 시간을 어떻게 단축해서 쓰고 앞다리인 기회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인생 완전 달라진다는 얘기야. 정리하니까 느낌 완전 다르지 않니? 이 시간 안에 내가 무엇을 선택해서 배우고 익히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야. 만약에 제대로 15년을 썼다. 그럼 프로가 되는 거지. 프로가 되면 어떻게 돼? 물질과 명예 누리면서 TV 나오면 잘 사는 거야. 이렇게 배우고 노력하는 시간인데 15년도 부족하다는 거지. 어차피 모두가 15년밖에 없는데 그것도 부족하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이 15년도 잘 써야 되는 거지. 즉 시간의 특성이 무엇이냐면은 그 전 시간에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 다음 시간의 운명이 바뀌어요.
대박이지. 앞에 뭐 했느냐로 영향이 달라진다는 거야. 그래서 시간을 아끼고 잘 써야 되는 거야. 앞다리 뒷다리 없다 그랬어. 자, 한 시간을 한 시간으로 쓰는 자는 보통 성공밖에 못해요. 근데 한 시간을 두 시간으로 쓰는 자는 상위권 성공, 한 시간을 세 시간으로 쓰는 자는 특별한 성공을 하는 거지. 100년 수명을 200년으로 늘리려고 별의별 약을 만들고 불로초 같은 걸 찾지만 필요가 없어요. 한 시간을 3시간짜리로 쓰면 되는 거야. 100년, 300년으로 사는 사람이니까. 자, 어떻게 해야 시간을 잘 쓸 수 있을까? 이게 핵심이겠지. 세 가지로 나눠. 미리 하세요. 두 번째, 불필요한 시간 줄이세요. 세 번째, 집중하세요. 그러면 한 시간을 3시간처럼 쓸 수 있는 거야. 막 그 준비하고 로딩하는데 오래 걸린 사람 있잖아. 이런 사람들은 왜 못해요. 뭐 하려면 5분밖에 안 남았거든. 땡땡땡 종치면 다음 시간 넘어가거든. 시간 쓸 수 있는 방법 뭐라고? 첫 번째, 미리 하기. 두 번째, 불필요한 거 줄이기. 세 번째, 집중하세요. 제때, 제 시간에 제 일을 해야 한 시간을 3시간으로 쓸 수 있고 100년을 300년으로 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야 시간을 뺏기지 않고 실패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시간은 얼마? 15년밖에 없다니까. 그 15년을 3배로 살아보라고. 45년 반평생 살면서 성공하는 거예요. 시간과 일을 바꿔서 하면 잘하게 됩니다. 자, 뭐 수능 후에 공부 열심히 하면 돼요? 안 되잖아. 그치? 수능일 때 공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잖아. 제 시간에 제 일을 하라는 거예요. 자, 궁금하지? 더 듣고 싶지? 시간에 대해서 2탄, 3탄 이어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